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뚜루루루루루.
사픽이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 어디냐면요, 여기는 홍대 삐.
무슨 노래방 앞이에요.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곧 어, 시작을 할 건데, 저희가 여기 오게 된 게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나눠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손난로 이벤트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물 노래방 앞이에요.
네, 손난로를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저희 지금 저희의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손난로로 지금 손을 핫하게 데피고 있습니다.
어,
예.
저희가 직접 오늘 하루 당신들의 삼십육 점 오 도 생체 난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생체난로.
생체난로.
손난로.
아, 저희가 가서 저희 손이 차가우면 어떤, 어, 어쩌나 이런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저희 온기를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 긴장하셨어요? 이렇게 말을 더듬으시지?
아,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코가 막혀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
네.
좀 있으면 이제 감기약
아, 씨.
네.
먹어야 되는데 우리 승엽이.
어, 한 분이 오시, 한 분이 오시든 열 분이 오시든 일단 저희가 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온기도 나눠드려. 온기도.
따뜻하게 손잡아 드릴게요.
네, 온기를 나눠드릴 수 있도록.
그이 찜질방이요!
음에 아따 따뜻해야.
학교 끝나고 바로 오신다는데 늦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오늘따라 광진이 쌍꺼풀이 좀 진하다고. 예. <laughs>
그런가요?
모두 홍대 놀이터로 와주세요.
네, 저희 그러면 저희
곧 네 시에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대 놀이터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홍대 놀이터에서 손난로.
뿅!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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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놀이터 맞아요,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홍대 놀이터, 홍대 놀이터.
홍대 놀이터 길, 길이 어딘지 아시죠?
그 우리 저번에 버스킹 했던데 거기 찾아가려
네, 좀
네, 놀이터,
했던데.
네.
놀이터, 놀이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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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놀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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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터.
홍놀 홍놀 홍놀.
찾아와요 했던데. 홍누르.
뿅.